안녕하세요. sangjaeart입니다. 오늘은 드래곤볼의 초사이어인 3 손오공을 리메이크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보시죠. 제목에도 상단 위 글 제목에도 봤듯이 3년 전입니다. 무려 3년 전에 초사이어인 3 손오공을 리메이크 해볼 건데요. 자, 오른쪽 사진이 3년 전 제일 디지털의 제 첫 그림입니다. 첫 그림인 만큼 뭔가 의미가 있겠죠? 다시 그려보는 거니까. 지금 선을 따고 있는데, 선 따고 있으니까는 곧 채색도 하겠죠, 이제. 저 그림이 아마 2021년도쯤에 그린 걸 거예요. 3년 전이니까. 이제 채색 시작했죠? 이제 채색 중인데 명암도 깔아주고 있고요. 명암 까는 게 그나마 많이 나아지는 모습이 보이죠, 지금. 과감해지죠, 좀 더. 예전 그림은 약간 바닥에다가 에너지파를 날리는 식으로, 그런 식으로 했었는데, 지금은 바닥을 대는 모습으로 그리고 있죠. 돌 바닥에 연기도 그려주고 당한 모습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